이번 정류소는 신한은행 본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숭례문입니다.
This stop is Shinhan Bank Headquarters.
내 차 살 땐 신한 마이카. 기존 할부 전환도 신한 마이카. 모바일로 쉽고 빠르게. 무료 운전자 보험은 다음. 지금 바로 검색창에 신한 마이카를 검색하세요. 이번 정류소는 숭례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대문경찰서 농협은행 유관순 활동터입니다.
This stop is 숭례문.
서울역을 이용하실 분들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환승 시 반드시 하차 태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미태그 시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서대문경찰서 농협은행 유관순 활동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영천시장입니다.
This stop is Seodaemun Police Station, NH Bank.
차내 입구가 복잡할 때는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영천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독립문역 한성과학고입니다.
This stop is Yeongcheon Market.
신뢰가는 의료진, 최신식 복강경과 자궁내시경을 갖춘 제2여성병원, 자궁근종과 난소낭종 전문 여성병원으로 홍제역 2번 출구에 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독립문역 한성과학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무악재역 지하철 3호선입니다.
This stop is 독립문 Station, Hansung Science High School.
시민 여러분, 주기적인 환기는 감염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 일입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창문을 열어 실내를 자주 환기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무악재역 지하철 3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인왕산 홍제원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Muakje Station.
신뢰가는 의료진, 최신식 복강경과 자궁내시경을 갖춘 제2여성병원, 자궁근종과 난소낭종 전문 여성병원으로 홍제역 2번 출구에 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인왕산 홍제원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홍제역입니다.
This stop is Inwangsan Hongjeon Apartments.
혹시 지금 마스크 안 쓰신 분은 안 계시죠? 코로나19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방역수칙 준수는 계속돼야 합니다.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거리두기를 꼭 지켜 서로를 지켜주세요. 서울특별시.
이번 정류소는 홍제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산골고개입니다.
This stop is Hongje Station.
스타처럼 스타일하자. 압구정에서 다년간의 경험과 노하우. MBC 탤런트실 공식 지정 성형외과 스타일 성형외과. 홍제역 3번 출구 3217-6500. 이번 정류소는 산골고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녹번 전철역입니다.
This stop is 산골고개.
우리 가족 피부 건강을 위한 선택. 연세 우리 피부과 의원. 아토피, 색소, 여드름 치료. 피부과 전문의 녹번역 1번 출구. 연세 우리 피부과 382-7555. 광고 심의필. 이번 정류소는 녹번 전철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전 성서지사 북한산 푸르지오입니다.
This stop is Nokbon Subway Station.
은평구청 맞은편 새하얀 피부과. 아토피, 여드름, 기미, 탈모. 새하얀 피부과. 평일 저녁 8시, 토요일 4시까지. 은평구청 맞은편 새하얀 피부과. 이번 정류소는 한전 성서지사 북한산 푸르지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불광역 3호선 서울 혁신파크입니다.
This stop is Korea Electric Power Corporation, Seongseo Branch, Bukhansan Pruji Apartments.
감염병 예방을 위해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 착용하시고 미착용 시 승차할 수 없으며 2020년 11월 13일부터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불광역 3호선 서울 혁신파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불광역 지하철 3, 6호선 환승역입니다.
This stop is Line 3 Bulgwang Station, Seoul Innovation Park.
4월 7일은 서울특별시장 보궐선거일입니다. 투표소 방역을 철저히 하였으니 안심하고 투표하세요. 신분증과 마스크 착용 잊지 마세요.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 이번 정류소는 불광역 지하철 3, 6호선 환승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명여고 천주교 불광동 성당입니다.
This stop is Bulgwang Station, Line 3, 6.
편안한 병원, 건강한 병원, 연세 항문외과, 치질, 하지정맥류, 종합검진을 한 병원에서 롯데리아 3층 387-6427 연세 항문외과.
이번 정류소는 동명여고 천주교 불광동 성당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연신내역 연서시장 앞입니다.
This stop is Dongmyeong Girls High School, Bulgwangdong Catholic Church.
이제는 백내장도 레이저 시대. 차원이 다른 안전하고 정교한 레이저 백내장 노안 수술을 경험하세요. 연신내역 밝은 내일 안과 387-9999.
이번 정류소는 연신내역 연서시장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세명컴퓨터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Yeonsinnae Subway Station, Yeonseo Market.
지하철 3, 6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허리, 어깨, 무릎 아플 땐 비수술 치료 중점 진료하는 신통방통 신경외과입니다. 신통방통 신경외과 의원은 연신내역 7번 출구 앞에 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세명컴퓨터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박석고개 신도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Semyeong Computer High School.
감염병 예방을 위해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 착용하시고 미착용 시 승차할 수 없으며 2020년 11월 13일부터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박석고개 신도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파발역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Bakseokgogae Sindo High School.
모든 승객께서는 안전띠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 좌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합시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구파발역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은평 뉴타운 10단지입니다.
This stop is Gupabal Subway Station.
우리 보험 어디서 알아보지?
메리츠화재 검색하면 되지.
보험 쉽고 편하게 메리츠화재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세요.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이번 정류소는 은평 뉴타운 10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산동 능모퉁이 한국지역 난방공사입니다.
This stop is Eunpyeong Newtown Complex 10.
혹시 지금 마스크 안 쓰신 분은 안 계시죠? 코로나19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방역수칙 준수는 계속돼야 합니다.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거리두기를 꼭 지켜 서로를 지켜주세요. 서울특별시.
이번 정류소는 동산동 능모퉁이 한국지역 난방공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용사촌 입구 밥할머니 공원 앞입니다.
This stop is Korea District Heating Corp.
차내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노약자분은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용사촌 입구 밥할머니 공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스타필드 고양입니다.
This stop is 용사촌.
감염병 예방을 위해 버스 내에서의 음식물 섭취는 불가하며 대화나 통화도 삼가하시고 하차 후 개방된 장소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스타필드 고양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산마을 22단지입니다.
This stop is Starfield Goyang.
모든 승객께서는 안전띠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동산마을 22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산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동산마을 Complex 22.
이번 정류소는 동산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송교입니다.
This stop is Dongsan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삼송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달걀부리마을입니다.
This stop is 삼송교.
이번 정류소는 달걀부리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원흥동입니다.
This stop is 달걀부리마을.
승객 이번 정류소는 원흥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가시골입니다.
This stop is 원흥동.
모든 승객께서는 안전띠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가시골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회릭스입니다.
This stop is 가시골.
이번 정류소는 회릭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흥도동 주민센터입니다.
This stop is Querix.
이번 정류소는 흥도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원당역 지하철 3호선입니다.
This stop is 흥도동 Community Service Center.
이번 정류소는 원당역 지하철 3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원당 마을입니다.
This stop is Wondang Station, Line 3.
시민 여러분, 주기적인 환기는 감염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 일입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창문을 열어 실내를 자주 환기시켜 주시기 바랍니다.